근데 왁킹이 이렇게. 오!
어. 그 옛날에 먹었던 간식 그 왕꿈틀이 알죠? 약간 그 느낌이 좀 있어.
주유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알죠?
에.
들어오라고. 아유, 뭐 이렇게 손님이 없어, 손님이. 아유, 한국인의 소울 푸드 국밥인데 왜 이렇게 손님이 없어? 참나. 어?
<clears throat> 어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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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외국, 외국인 아니야? 어, 저기, 저기, 자, 자리, sit, sit.
시트?
Sit, sit. 예, 예, sit, sit, sit.
씨씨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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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 통했어. 말이 통했어. 어, 나 영어 잘하나 봐. 아, <clears throat> 이거 보시면 우정국밥, 이거 식사 메뉴, one menu, one menu, no pasta, no pasta.
죄송한데 왜 이렇게 호들갑?
와, <laughs> 잠깐만. 어, 뭐야?
아니 그리고 국밥이 하나인데 단일 메뉴인데 이거 왜 만들었어요?
왜 이렇게 유창해? 나보다 말 잘해. 뭐예요?
여기, 여기가 그 맛있다는 국밥집입니까?
한 그릇 드실래요?
한 그릇, 아, 뚝배기 해야죠.
여기 있습니다.
아, 아우, thank you.
국밥을 드세요.
아, 이거 깍두기 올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맛깔나게 먹네. 어때요, 어때요? <laughs> 진짜 맛있게 먹어. 사실 제가 이 국밥집을 하는 거는 당신 같은 초능력자를 잡기 위해서 함정을 판 거였다고. 당신 초능력자지?
어떻게 알았슈? 안녕하십니까, 레오입니다.
진짜 다방면으로 또 활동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뭐 여행 좀 하고 먹방 하면서 예, 그렇게 이제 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이 오십일만 그 유튜버로서 이런 creating 능력과 또 어떠한 사람들의 공감을 사고 관심을 끌고 하는 그런 특별한 능력이 있잖아요.
아, 아 근데 고기가
아, 이 사람! 이 사람 아, 잘못 데려왔죠? 초능자 아닌 것 같아. 이제 오늘 진짜 안 되겠다. 네. 빨리 이분 가짜 같으니까 검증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레오님. 어때요, 어때요?
음, 음,
오늘 함께할 초능력자 레오님 모셨습니다. 와!
아니, 핀란드에서 태어났는데 한국에서 보낸 시간이 더 많다면서요.
박수! 이제 한 삼십 년 정도? 또 아닌데.
혹시 몇 살이시죠?
아, 지금 이제 구십사 개띠.
아, 친구네. 반갑다, 친구야.
반갑구나. 반가워요?
아니, 이걸 안다고? 아, 잠깐만.
아.
어, 너무 좀 신기한데 진짜 초능력자인지 아닌지 제대로 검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조금 그 외국인 분이시잖아요.
울렁증 있나요?
네, 조금 울렁증이 있어서 저를 도와줄 분을 한번 불렀어요.
아. 아, 그래요?
그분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드림팀 검증자는 다빈입니다.
음. 어!
안녕하세요.
박수! 어. 시네요.
네. 어, 엄청 두 분은 눈높이가 좀 맞으시네요?
아, 저희가 오히려.
두 분은 얘기가 통하신데 지금 이, 입이랑 귀가 너무 멀잖아요.
아, 그럼 앉을까요? 아, 예.
네네, 일단 앉아주세요. 네.
아, 예.
일단은 공감도 잘하시죠, 레오님. 그래서 일일 엠씨로 레오님을 섭외해가지고 또 아이리더 소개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옥천고등학교 일 학년 재학 중이라고. 옥천고등학교 좋아요?
어... 평화로워요.
평화.
평화롭다.
평화로.
Peaceful.
네. 제가 커리어 한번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작년에 시작했는데 벌써 커리어가 있거든요. 전국 청소년 철쭉 댄스 경연대회 이 등. 그리고 제삼십사 회 충청북도 생활체육대회 우승.
어.
그리고 충청북도 체육회장배 생활체조대회 대상. 그리고 지금 댄스팀인 라운크로에서 활동 중이라고. 다빈 양이 어렸을 때 줌바 댄스를 추는 어머님을 따라서 이렇게 춤을 추다 보니까 어? 되게 재밌다 느껴서 제가 작년부터 본격적으로 학원을 다니면서 이렇게 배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어, 그러면 얼마 안 됐네요?
네, 맞아요.
근데 그럼 지금 실력은 본인이 느끼기에 어느 정도예요?
제가 춤을 추면서 음. 거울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요. 음. 진짜 잘 추는 것 같아요.
어?
<laughs>
내가 street woman fighter다?
아, 네네네, 맞아요.
어, 그러면은 본인의 그런 진짜 강점, 매력 이런 거 구체적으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사람이 보잖아요, 저를.
네.
신나요.
어? 즐기는구나.
즐겨요. 네.
보는 거를.
아니, 댄스를 좋아하잖아요. 그 롤 모델 같은 거 혹시 있어요? 롤 모델.
댄서분 포니 분을 되게 좋아해요.
포니님? 포니님?
포니?
어떤 춤을 추시는?
소울 왁킹 하는 분이신데
이제 왁킹을 롤모델로 삼으신 거면 왁킹을 좋아하시나 봐요?
맞아요. 네.
음, 근데 왁킹이 이렇게.
오!
오! 그 옛날에 먹었던 간식 그 왕꿈틀이 알죠?
주유소 앞에서 이렇게 하는 거 알죠? 들어오라고.
이거 검증해야죠.
한번 보여주시죠.
네, 좋아요.
아, 서서?
네. 어, 됐어요?
와, 높다, 높아.
뿜뿜. 오, 오, 와.
빨라, 빨라, 빨라. 오, 날쌔다. 아, 이 배속인데?
야, 이거는 손이 안 보여. 손이 너무 빨라서.
네.
와.
와, 엄청 쉽게 한다.
빨라서.
아, 다빈 양이 홀려서 정신을 잃었지만 사실 다빈 양은 레오님을 검증하기 위해서 자, 지금부터 이제 압박 면접에 들어갈 건데요. 다빈 양, 네. 압박 면접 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지금 눈빛이 너무 착하거든요. 나쁘게 바꿔주세요. <laughs>
내리면 되는구나.
자, 먼저 첫 번째 질문. 자, 검색을 해보니까 핀란드 국적이신데 어렸을 때 핀란드어를 못해가지고 핀란드로 유배를 당했던 적이 있다고, 사실인가요?
이 년 정도 공부를 하고 돌아왔습니다.
좀 많이 늘었나요?
뭐 핀란드어로 좀 검증을 해볼까요?
어, 좋아요. 핀란드어로 한번.
뭐 hyvä hyvä,
어떤 뜻인가요?
좋아 좋아, Moi, 아, minä olen Leo.
잠깐만, 키 작다는 뜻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기탐 뭐
아니, 발음이 이래?
아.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핀란드어 들은 적 없지만 이렇게 정직한 한국 발음 같이.
사실 이거는 뭐 제가 좀 합격한 것 같아요.
아, 그, 그렇겠죠? 에, 일단 좀 찜찜하긴 한데 일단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창 시절을 한국에서 보내셨잖아요.
예,
힘들진 않으셨어요? 뭔가 이렇게 외모적으로나 이렇게 좀 관심 많이 받을 수 있잖아요.
인기가 많았어요. 아기 때 이제 그 동물원 있잖아요, zoo. Zoo에 갔는데 다들 저를 보러 왔습니다.
아, 어.
아, 눈앞에 호랑이 있는데도 어?
어, 저 백호 쟤 말고 지금 저기 백발이 있는데 쟤 뭐지? 하고 오셔가지고 이것도 검증됐죠?
자, 다빈 학생도 한번 물어보시죠, 질문.
콘텐츠를 하려면 아이디어가 필요하잖아요.
네.
어디서 얻으시는지.
저는 꿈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꿈에 항상 나온다, 컨텐츠가.
꿈에 홍어랑 네. 코끼리가 나왔는데 어, 홍어가 이겼어요.
응.
그때 이제 홍어를 먹으러 가는 거죠.
어, 진짠가 봐.
그럼 코, 코끼리가 이기면 코끼리.
사람이 이기면.
저 나락 보내고 싶어요?
자, 또, 또 다음 질문 한번 매섭게 해주세요, 매섭게.
그러면 영상 제작을 하는데 한 얼마나 걸리는지.
이게 한 이십 분? 이게 오히려 막 삼 일 동안 하면 안 돼요.
이건 진짜 저도 공감.
보통 하나 찍는데 몇 시간 걸려요?
근데 제가 완벽주의자라서 네. 계속 반복해서 찍어가지고.
아,
근데 저는 오히려 본인이 생각한 완벽이라는 거는 이루지 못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 지금 현업에서 엄청 하시는 분들도 막 부족하다 느끼고 항상 그러시잖아요. 다빈 양도 약간 그런 스타일이신 것 같아서 지금부터 올리면서 뭔가 성장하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지 않을까. 자, 이 정도면은 뭐 레오님 일 차 검증은 통과하신 거라고 보고요. 이 차 검증이 남아있는데 이 차 검증이 이제 진짜 메인입니다. 제가 봤을 땐 다빈 양이 굉장히 재주도 많고 끼도 많고 귀여운 친구예요. 근데 세상에 아직 알려지지 않았어. 그래서 레오님이 또 크리에이터니까 감독 역할을 해서 어떻게 좀 이끌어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핵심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핵심요?
핵심이 뭐예요, 오늘 핵심? 핵심.
다빈 양이.
그렇죠. 네. 자, 다빈 양은 뭐가 핵심이죠? 자, 이게 약간 도미노처럼 파고 들어가야 돼요.
어, 다르다. 지금 갑자기 멋있어졌어.
다빈 양의 핵심이 뭡니까?
다빈 양 이쁘죠? 그리고 춤을 잘 춰요.
그렇죠. 두 개 예쁜 거랑 춤을 어떻게 살리죠?
춤을 이렇게 추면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못 쳐야 됩니다. 우리가 좀 앞에서 얼간이 춤을 추다가 좀 이렇게 좀 그 왁싱하면 어떨까?
오?
<laughs>
왁싱이라니요. <laughs> 저기요. 왁싱은 저기 뜯는 거고 저기요, 이 사람아.
아니, 왁싱이 아니라
준비한 게 있긴 한데. 어, 이거, 예, 예.
어, 내가, 어, 내가 봤어요.
음. 아, 요거 준비하셨어요?
예. 아, 그러면은 여기서 일단 정전을 일으켜야 돼요.
네.
정전이 가능합니까, 이거?
두, 두꺼비 집 어딨죠?
좋아요. 아, 자,
오! 한번 연습 일 차 시도.
괜찮은데?
리허설 한번 가볼게요. 리허설. 삼, 이, 일 하고 틀겠습니다. 삼, 이, 일. 어, 어, 느낌 있다.
어, 근데 삼십 대들이 너무 느린.
아,
어땠어요, 감독님? 어디를 고쳐야 돼요?
아, 조금 더 다가오세요.
아, 이렇게, 이렇게.
아, 어.
밀, 그렇죠. 그 모션이 없었네.
어떻게, 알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삼, 이, 일. 오, 오, 너무 <laughs> 어, 너무 좋은데? 어?
오케이, 됐습니다.
어? 어, 나왔어요?
네, 나왔습니다.
감독님 나왔나요?
네. 마지막이 좀 아쉽죠?
아, 네, 근데 왜 마지막에 정말.
조금 더 호들갑. 그러면은 마지막에 저희 머리 끄댕이를 잡아당기세요. 그렇죠. 양쪽을 이렇게.
땡기는 건 좀 그러니까.
그냥 마지막에 요렇게 갈게요. 삼, 이, 일.
Only when I in bed on my own and I wake up and I see your name on my phone. It's in the moments when
이렇게 해서 저희 영상 다 찍었고요.
오늘 퍼펙트합니다.
네.
그 제가 준비한 선물이 있어요. 이거는 이제 어 얘가 영어로 뭐죠? Hand warmer. Hand warmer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선물을 또 이렇게 준비하셨다고 하네요. 임명장, 초능력 드림팀원 레오 란타. 위 초능력자는 아이들의 꿈을 돕는 크리에이터 초록빛 능력을 인증받아 초능력 드림팀원으로 선정되었기에 위 임명장을 수여합니다. 대한민국 초능력 아이리더,
김다빈.
아, 축하드립니다. 우!
아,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초록우산 드림팀원 레오입니다. 초록우산 유튜브에서 초능력자 모집 구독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초록우산 채널을 구독하는 초능력자들이 많아질수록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에게 맛있는 간식을 전달 드릴 수 있는 이벤트라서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영상 댓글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선물도 드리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와!